안녕하십니까. 본 과정은 성공 비즈니스 모델과 사업계획 수립으로 저는 본 과정을 진행하게 될 최우진이라고 합니다. 먼저 본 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 과정 구성과 진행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과정은 창업기획 과정 중에서 창업계획 수립의 핵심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 개발과 사업계획서 작성을 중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본 과정을 이수하시면 창업계획의 기본적인 수립 방법과 절차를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선 본 과정의 구성과 주요 내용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과정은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제외하고 총 십사 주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개발 부분과 사업계획서 작성 부분으로 나누어 각각 칠 주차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개발 부분은 비즈니스 모델 개요를 비즈니스 모델의 정의, 가치, 구성, 성공 요건 등을 통해서 알아보고, 다음으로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을 효과적으로 개발하기 위한 필수 도구라고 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 개발 도구의 가치와 기능, 그리고 다양한 유형에 대해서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대표적인 비즈니스 모델 개발 도구 중 하나인 비엠씨 혹은 나인블록으로도 불리우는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선정해서 그 개요와 핵심 내용, 그리고 아홉 가지의 구성 요소에 대한 세부적인 작성 방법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사 주차에 걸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칠 주차에는 사 차 산업 분야의 비즈니스 모델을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와 연계해서 그 실제적인 적용 사례를 확인해 보겠으며, 기간의 비즈니스 모델 개발 관련 학습 내용을 종합적이고 핵심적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업계획서 작성 부분에서는 사업계획서의 정의, 가치, 용도, 구성 등을 학습해서 우선 사업계획서의 개요에 대해서 알아보고, 사업계획서 작성에 필요한 내외부 환경 분석, 전략 수립 등의 사전 작성 준비를 학습한 후에 기본적인 작성 방법, 원칙, 요건 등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창업지원사업의 표준사업계획서로 활용되고 있는 피에스에스티 사업계획서의 개요와 세부 항목별 작성 중점 및 방법에 대해서도 삼 주간에 걸쳐 집중적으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십사 주차에는 사 차 산업 분야의 실제 사업계획서를 예시로 해서 작성 중점과 방법을 확인하도록 하겠으며, 기간 사업계획서 작성 부분의 핵심 사항을 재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의 구성과 주요 내용을 요약드리면, 비즈니스 모델 개발과 사업계획서 작성의 두 가지 주제별로 각 칠 주차에 걸쳐서 삼 주는 개요와 핵심 내용을 정리하고 삼 주는 구체적인 작성법이나 활용 방법을 학습하고, 마지막 주차에서는 실제 사례에 기반한 학습 내용의 확인과 최종적인 내용 정리를 수행하는 절차를 따르고자 합니다. 본 과정의 진행 방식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과정은 각 차시별로 학습된 내용을 맨 마지막 차시가 끝나기 전에 요약하고, 비즈니스 모델 개발과 사업계획서 작성의 각 주제별 학습이 마감되는 칠 주차에는 기간의 학습 내용을 재정리하는 방식을 취하고자 하며, 이를 통해서 주요 사항과 핵심 내용을 반복적으로 학습함으로써 학습 효과를 제고하는 방식을 적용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본 과정의 구성, 내용, 그리고 진행 방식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본 과정을 본격적으로 진행하기에 앞서서 비즈니스 모델과 사업계획서 수립 과정에 학습과 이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전 필요 지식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창업의 절차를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해당 창업 절차에 내에서 본 과정의 단계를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 개발과 사업계획 수립에 관련한 주요 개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의 진행 절차는 기본적으로 창업 구상, 창업 계획, 사업 실행의 삼 단계로 구성됩니다. 창업 구상 단계에서는 아이템 탐색, 개발, 진단, 선정의 작업을 하게 되고, 창업 계획 단계에서는 비즈니스 모델 개발, 타당성 검증, 사업계획서 작성이 진행됩니다. 또한 사업 실행 단계에서는 회사 설립, 조직 구성 및 업무 준비, 기타 조치 등을 수행하게 됩니다. 참고로 창업 구상 단계와 창업 계획 단계를 통칭해서 창업 기획 단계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창업 구상 단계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창업 구상 단계에서는 아이디어를 도출한 후에 이를 구체적인 아이템으로 개발하게 되고, 개발된 아이템에 대해서 사업성에 있어서의 진입장벽 여부가 있는지, 경쟁 제품 및 기술 현황은 어떠한지, 해당 아이템의 사업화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지 등에 대한 예비 진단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후보 아이템 중에서 최종적인 아이템을 선정하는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창업 계획 단계에서는 이렇게 선정된 아이템을 비즈니스 모델 개발 도구를 활용해서 비즈니스 모델로 발전시키고, 또 개발된 비즈니스 모델을 시장성, 기술성, 사업성의 각 측면에서 그 타당성을 검증하게 됩니다. 그리고 검증된 비즈니스 모델의 환경 분석, 실행 전략, 사업 목표 등을 추가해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마지막 사업 실행 단계에서는 개인기업이나 법인 등의 회사 설립, 그리고 사업 인허가 취득, 사업자 등록과 같은 회사 설립 과정을 거치고 인력 확보, 사무환경 조성, 경영관리체계 구축 등의 조직 구성 및 업무를 준비한 후에 공장 설립 등 업종별 추가 사항을 조치하게 됩니다. 이상과 같이 창업 절차를 요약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본 과정인 비즈니스 모델 개발과 사업계획 수립은 살펴본 바와 같이 창업계획 단계에 해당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이 과정은 창업의 실질적인 시작이며 향후 사업 수행의 전반적인 설계를 계획하는 핵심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비즈니스 모델과 사업계획 수립과 관련한 주요 개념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실제 창업 현장에서 강의나 멘토링을 수행하다 보면 창업자들이 가장 많이 혼동하는 개념이 아이디어, 아이템, 비즈니스 모델, 사업계획입니다. 이러한 개념에 대한 명확하지 못한 이해와 인식은 아이디어나 아이템 단계에서 사업계획을 작성하거나 아이템이나 비즈니스 모델 단계에서 사업을 실행하는 등의 많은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따라서 해당 개념들에 대한 명확한 구분과 정리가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아이디어는 고객의 문제에서 해결 방안을 구상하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아이템은 이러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제품이나 서비스 형태로 발전시킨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비즈니스 모델은 해당 아이템의 고객, 가치, 프로세스, 수익 등 뒤에서 학습하게 될 필수 구성 요소들을 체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계획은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과 연계해서 환경을 분석하고 추진 전략을 수립하며 사업 목표를 설정해서 비즈니스 모델의 실행 방안을 구체화하는 것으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코딩 교육의 열풍인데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고 지루해한다. 그럼 코딩과 완구를 결합해서 교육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정도가 아이디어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은 해당 아이디어를 좀 더 구체화해서 여러 센스 기능을 학습할 수 있도록 모듈 형식으로 구성하고, 재미를 위해서 레고 형식으로 결합하고, 사용 언어는 대중적인 스크래치를 사용한다 와 같이 제품이나 서비스가 가시적으로 그려질 수 있을 정도의 구체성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즈니스 모델은 그러한 아이템을 저학년 또는 고학년 등 누구를 대상으로 할 것인가, 어떠한 차별적 가치를 부각시킬 것인가, 가격은 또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할 것인가, 이런 사업의 주요 요소를 반영해서 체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사업계획은 구체적인 시장과 경쟁 상황, 고객의 실수요, 유통 채널, 수익 구조 등을 조사해서 사업 실행 계획을 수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상과 같이 아이디어, 아이템, 비즈니스 모델, 사업계획 등 비즈니스 모델 개발과 사업계획 수립에 관련한 주요 개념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최소한 아이템 수준으로 구체화한 후에야 우리가 실질적인 창업 활동이 진행된다고 할 수 있겠고, 또 아이템은 반드시 비즈니스 모델과 사업계획서로 발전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본 과정의 진행에 앞서서 이해가 요구되는 창업의 단계별 절차와 주요 수행 내용, 창업 절차 내에서 비즈니스 모델 개발과 사업계획서 작성에 해당 단계, 비즈니스 모델 개발과 사업계획 수립과 관련한 주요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디어, 아이템, 비즈니스 모델, 사업계획의 의미와 구분 등을 학습했습니다. 그럼 다음 차시에는 본격적으로 비즈니스 모델의 개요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의 주요 학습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창업 절차는 창업 구상, 창업 계획, 사업 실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창업 구상 단계에서는 아이템의 탐색, 개발, 진단, 선정을 수행하고, 창업 계획 단계에서는 비즈니스 모델의 개발과 검증, 사업계획서 작성 등을 진행합니다. 아울러 사업 실행 단계에서는 회사 설립, 조직 구성, 업무 준비 등의 작업이 필요합니다. 특히 본 학습 과정은 창업 절차 중에서 창업 계획 단계에 해당되고 창업 기획의 핵심 부분으로서 그 중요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 과정과 관련한 주요 개념으로는 아이디어, 아이템, 비즈니스 모델, 사업 계획이 있습니다. 아이디어는 고객 이해를 기반한 수요의 발굴, 아이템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통한 아이디어의 구체화, 비즈니스 모델은 사업 구성 요소를 반영한 아이템 체계화, 사업 계획은 비즈니스 모델의 구체적 실행 방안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해당 개념들은 순차적인 창업 기획 과정과도 연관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